자, 이제 취리히에 도착했습니다. 일단 먼저 숙소에 가서 짐부터 내려놔야 될 것 같아요. 짐을 내려놓고 나서 라인 폭포로 갈 생각입니다. 라인 폭포는 여기서 한 시간 좀 넘게 떨어져 있어요. 꽤 거리가 멉니다. 근데 취리히 근처에서 있는 라인 폭포 정말 멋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. 일단 먼저 숙소부터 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라인폴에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. 굉장히 오래 걸릴 거예요. 한 시간 좀 넘게 걸려요. 좀 기다려야 되겠죠? 일단 라인폴에 가서 다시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형님들, 저는 라인폴에 왔습니다. 이거 죽인다 이게. 여기 각도가 그래서 그렇지 여기 앞에서 바라보면 더 죽일 것 같은데, 야, 이거 멋있다. 스위스에서 되게 멋있는 곳이에요 여기가. 되게 시끄럽습니다. 물소리가 나서. 아, 너무 멋있다. 나 한번 배도 타볼 생각이에요. 여기 위로 올라가가지고 사진도 찍을 수 있는 것 같은데 되게 좋다. 아, 좋아 좋아. 자, 형님들, 이제 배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. Wow, awesome하구만. <laughs> 옆에 있는 분이 갑자기 사진으로 들어오네. 아이고, 재밌잖아. 일단 여기서 폭포를 또 가까이서 가서 볼 거니까 정말 이제 기대가 됩니다. 여러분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폭포에 거의 가까워지고 있어요. 아, 너무 좋다. <laughs> 아, 이제 젖을 준비가 됐습니다. 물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기 때문에 젖을 거예요 아마. 자, 여러분 이제 정말 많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마치 이거 아마존 익스프레스 타는 거 아니야, 에버랜드에서. 근데 그거보다는 덜한 것 같다. 너무 가까이 가진 않는 것 같아 이렇게. 야, 여기서 수영하면 재밌겠다. 님들 이거 조, 영상 조회수 일억 되면 내가 수영합니다. Are you recording a video? Yeah, rainfall! It looks great! And I love it! Yeah. 와, 님들 진짜 멋있다. 와. 물 일어나는 거 보세요. 진짜 엄청나지 않습니까? 이야, 진짜. 여러분들도 스위스 오셔서 취리히 오시면 라인폴 보러 가보세요. 좀 취리히에서 거리가 멀긴 한데 정말 멋있습니다. 아니라 이렇게 물이 흐르는 모습만 봐도 진짜 멋있어. 이야, 끝내줘요. 빰빰빰. 여러분들, 취리히 이틀 차입니다. 늦잠을 좀 자고 일어났습니다. 어, 밝아. 음, 역시 상남자는 선글라스를 껴줘야지. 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밤. 짠. 이렇게 보면은 뒤에 이제 강이 보이죠. <laughs> 되게 멋있어요. 너무 좋아. 진짜 유럽에는 진짜 너무 이쁜 건물들이 많아. 야, 시계탑 보소. 끝내주네 그냥. 물론 이제 시, 취리히에 시내 쪽으로 나가면 더 좋을 겁니다. 지금 같은 경우는 살짝 떨어진 곳에 있어요. 일단 먼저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먼저 먹고 하자. 힘들다. 자, 밥 먹으러 갑시다.
린덴호프 근처에서 취리히의 view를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근데 취리히도 마찬가지인 것 같다. 이제 도시의 분위기를 느끼는 거지 엄청나게 많이 할 건 없다. 그래서 내가 스위스 여행하면서 느끼는데 스위스 같은 경우는 진짜 이렇게 국기가 양쪽에 걸려있는 경우가 있는데 요런 데 보는 게 진짜 예쁜 것 같아, 내가 볼 땐. 근데 형님들 어떻게 하지? 진짜 취리히에서 할 게 그렇게 없어. 어떻게 해야 되냐? 그냥 난 돌아다니고 있어요. 그냥 성당을 보면 진짜 멋있다고 막 감탄해야 되는데 이제 너무 많은 것을 봐버려서 별 볼 게 없다는 거. 아, 아쉽습니다. 형님들 빰빰빰! 아침이 밝았어요. 오늘 이제 스위스의 마지막 날입니다. 공식적인 마지막 날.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서 좀 슬프다. 그래도 물가 높은 스위스에서 어떻게 살아남았네. 야, 대단해. 나도 그거 어떻게 살아남았을까? 그렇게 비싼데. 여러분, 이제 위틀리베르크 스테이션에 다 왔고요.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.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면은 전망대가 나올 거예요. 대략 한 십 분 정도 올라가면 된다고 하니까요. 한번 가서 view를 바라봅시다. 아, 근데 이거 이미 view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그냥 다 비슷할 것 같은데. 그래도 뭐 스위스 패스가 있어서 그냥 전망대 올라가면 되는 것 같습니다. 딱히 뭐 돈을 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 민들레 홀씨가 있습니다. 옛날에 내가 이거 맨날 해가지고 불었었는데 바람으로. 이거 오랜만에 한번 해볼까? 이거 소리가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이렇게 해야 되겠다. 아휴, 힘들다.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슬슬 힘드네. 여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산책으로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. 마치 이제 한국에서 강원도 같은 데 온 그런 느낌이네요. 여긴 진짜 산책하면서 좀 운동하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게 보기엔 되게 평면 같지만 실제로는 좀 가파라요. 이제 오르막길입니다. 그러니까 되게 운동이 잘 될 것 같아요. 한국에서는 이제 장승이 있다면 여기선 삼승이 있네요. 야, 난 처음에 보고 이거 한국 생각이 좀 많이 났어. 이 햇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이게 장승처럼 이렇게 세워놨습니다. 이게 밤에는 불이 켜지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은 전구들이 이렇게 있어요. 여러분, 저기 보시면 이렇게 기둥이 있죠? 여기 이제 위틀리베르크입니다. 내가 봤을 때 여기 전망대도 있는 것 같아요. 여기에 나무에 살짝 가려져 있는데 여기 전망대도 있어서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취리히의 view가 보입니다. 이 위틀리베르크는 Top of Zurich라고 하네요. 이제 취리히의 정말 정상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이렇게 view가 정말 잘 보입니다.
아, 오늘이 스위스에서 마지막 날이에요. 되게 시간이 빠르다. 좀 아쉽기도 하고. 그래도 여행은 언젠간 떠나야 되는 법. 내일은 이제 독일 뮌헨으로 가니까 또 독일에서 또 새롭게 느껴봅시다. 아, 이렇게 위틀리베르크가 제가 볼 마지막 명소였어요. 이제 스위스 여행이 완벽히 끝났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. 이제 여러분 전 충분히 본 것 같으니까 슬슬 내려가 볼게요. 위틀리베르크도 내 인생의 처음이자 마지막이겠지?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방금 전에 이제 street performing을 구경을 했고요. 이제 해가 지고 있어요. 그래서 슬슬 이제 들어가서 짐 싸고 내일 또 독일로 가야 되니까 잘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유럽이 성수기 오면 해가 굉장히 늦게 져요. 근데 이것도 어떻게 보면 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. 왜냐면 너무 늦게 져요. 조금만 일찍 지면 좋겠는데 너무 늦게 져버리니까 얘 깜깜해지려면 되게 늦어가지고 얘 깜깜해지기도 전에 금방 잘 시간이 돼버리니까 조금 그건 그렇네요. 그래가지고 성수기에 여행 오시면은 물론 이제 장소에 따라 다르겠지만 좀 늦게 일어나셔서 그냥 늦게 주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저 같은 경우는 내일 아침 일곱 시에 뮌헨으로 가는 버스를 타야 되니까 이렇게 좀 금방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. 여러분들은 이제 성수기에 여행을 오셨다면 좀 그냥 늦게 일어나셔서 그냥 늦게 늦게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이제 깜깜한 유럽의 느낌도 느껴보고 싶다 하면은 늦게 일어나셔서 늦게 주무시면 됩니다. 특히나 북쪽으로 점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해가 더 늦게 집니다. 예를 들면 이제 노르웨이라든지 핀란드, 스웨덴 이런 곳은 백야 현상이 심하기 때문에 밤 열 시가 넘어도 해가 안 져요. 한 열한 시쯤은 돼야지 해가 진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아홉 시 반인데 해가 아직 뚝 떨어지진 않았죠. 아직 완전히 깜깜해지진 않았습니다. 그런 걸 보면은 여기도 지금 그런데 북쪽은 얼마나 더 심할지 모르겠네요. 아, 근데 참 이제 스위스가 마지막 날이라 너무 아쉬운 느낌이 커요. 좀만 더 오래 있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, 물론 이제 볼 건 다 봐서 이제 사실 떠나고 싶은 마음이 있었으면서도 막상 또 이제 끝나가니까 괜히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. 좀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, 그 부분이. 그래도 정말 잘 즐겼다고 생각하고 제 마음속에 정말 잘 간직하고 전 내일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다음에 봬요. 안녕.